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한미반도체 우리가 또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한미반도체가 다시 한번 에이치비엠 소식을 전달하면서 좀 들어 올리고 있는 움직임에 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주주님들이 어떻습니까? 불안한 마음에 이 한미반도체 들고 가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상세한 아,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한번 세워드려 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우리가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 흐름들이 어떻게 이어져 왔고 또다시 이 추가 상승분에 대한 이야기가 남아 있는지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를 세워두고 대응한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은 봐봐요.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주가를 상승형 파동으로 올렸다. 그쵸? 그리고 급락을 시켰어요. 다시 한번 어떻게 합니까? 상승형 파동으로 올렸죠. 자, 그리고 급락시켰다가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횡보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죠. 전에 이거 여러분들 우리 어디서 대응한 거예요? 저랑 소통방에 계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디서 대응했습니까? 솔트룩스였잖아. 전에 한미반도체가 여러분들 정말로 뭐 거짓말을 치는 게 아니라 한번 들어 올리기 시작한다고 하면은 빠르게 들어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방금 제가 그려드렸던 추세를 아, 좀 잘 기억해 보세요. 제가 솔트룩스 대응해 드릴 때 여러분들한테 여기였죠. 정확히 요 부분이었는데, 자, 솔트룩스가 제 일 파동이 나왔다 했고 이 파동이 나왔고 일 파동, 이 파동 때 아, 다 어떻다 했어요? 급락했다고 했죠. 자, 그래서 삼 파동 나왔는데 어때요? 주가 버티죠. 우리 여기서 어떻게 했습니까? 매수 들어갔잖아. 왜요? 추가 상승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솔트룩스는 루시아 쓰리라는 좋은 이슈를 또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잘 봐요. 한미반도체랑 가장 관심이 아, 깊은 데가 어디야? 에스케이 하이닉스야. 에스케이 하이닉스 제가 찍어드렸어요. 참고로 여러분들 제 거 영상에 뭐 매번 봐주신 분들도 그렇고 저랑 같이 이제 텔레방에서 어, 대응하신 분들, 저희 어디서 매수 들어갔습니까? 여기서 들어갔잖아 여러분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수익권 지금도 아, 챙겨놨어요. 그런 제가 진짜 뭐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보여드릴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찍어드렸고 그 다음에 다 보내드렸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이죠? 제가 촬영해 놓은 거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항상 대응할 때요 혼자서 대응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왜냐면 이 특히나 어, 지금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절대로 혼자서 대응하시면 안 돼요. 왜? 또 한번 빠지게 되면은 에이치비엠이나 이런 데서 또 잘못된 이야기가 한 번이라도 오고 가게 되면은 또다시 급락할 수 있는 구간이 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이 소통방 안에서 저랑 같이 좀 아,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그냥 간단하게 입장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바로 이 텔레방 링크 또 초대를 해드릴 거고, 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핵심적인 이슈들을 좀 보자고 하면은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발주량이 좀 감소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좀 돌고 있어요. 왜냐면 한화 세미텍이랑 지금 에스에이, 그 에이에스 엠피티에서 공급망이 좀 움직여서 지금 한미반도체에 대한 의존도가 좀 낮아졌다라는 이야기가 좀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여러분들 우리가 에이치비엠포 이 양산에 대한 본더를 개발하려고 하면은 한미반도체에 대한 기술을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중국과 이 미국 쪽에서도 이 해외 고객사에서도 에이식스라고 하거든. 여러분 이거 좀 어려, 어려운 단어일까봐 어 좀 얘기 드리면은 요 기술을 가져와야 된단 말이야. 그럼 이 시장에 대한 진출을 앞두고 있고 지금 이제 구월 거의 다 지나갔죠. 제가 한미반도체는 언제부터 터진다 했습니까? 구월 셋째 주부터 터질 수 있다라고 마-, 마-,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 이 데이터 센터도 그렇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 에이아이 강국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한미반도체의 이 핵심인 에이치비엠이 절대로 빠질 수 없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요거 대응하실 때는 이 레포트 파일을 아, 좀 읽어보시면서 아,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상세하게 또 레포트 파일 아, 잡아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레포트 파일 확인하셔서 아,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요. 여러분들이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텔레방 아, 초대를 바로 해드릴 거고, 벌써 삼천 분이 넘게 함께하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하셔서 꼭 함께 좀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장전이 뭐냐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여덟 시 사십 분에 아, 이렇게 전체 문자를 드려요. 아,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요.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아, 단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벌써 이천칠백 분 정도가 이제는 함께하고 계신데, 저희 오늘 이제 단타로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수익권을 매일매일 아, 챙겨 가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 종목을 어떻게 선정을 하냐면 여덟 시 사십 분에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통해서 선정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 이 탑코 미디어라는 종목을 아, 들어갔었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갔냐? 자, 보시죠, 여러분들. 지금 여기 화살표 노출되는 거 보이세요? 자, 화살표가 노출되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렸었고, 저희가 십오 퍼센트 또 수익권을 챙겼던 종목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어렵지가 않은 게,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해요. 장 우리 몇 시 시작합니까? 아홉 시에 시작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내가 하는 게 뭐예요? 자, 문자를 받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와서 돋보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래서 제가 보내드린 종목, 종목명을 검색해요. 그리고 아홉 시 장 출발할 때 화살표가 떴는지 안 떴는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요렇게, 아, 요 안에 이 소통방 안에 넣어놨으니까 여기 검, 여기 돋보기 버튼 누르셔서 화살표라고만 검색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와 그 다음에 이 급등초입 검색기 같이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하셨으면 좋겠고, 당연히 여러분들이 모든 자료들 제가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요, 그냥 간단하게 장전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같이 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지금 집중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하반기 때까지 지금 이 엔비디아의, 엔비디아의 세상이 아, 굉장히 집중받으면서 에이아이 세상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서비스 제공을 위한 방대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 시대가 열렸습니다. 물론 전력면에서도 그렇고 데이터 센터도 정확하게 구축이 돼야 되지만 결국에 이런 세상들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는 지피유가 가장 필요하다는 거죠. 저희가 여러분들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지금 최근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죠. 지금 삼십만 원까지 돌파를 했다가 지금 이십칠만 원으로 조금 주춤하곤 있지만, 이때 이 티에스엠씨에 대해서 또 수주를 받으면서 엔비디아의 지피유, 에이치비엠을 직접적으로 납품을 받으면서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때 많이 올라갔었던 게 뭐냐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 관련된 애들이었어요. 이때 한미반도체가 삼백 퍼센트에 대한 상승세를 가지고 왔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칠백 퍼센트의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삼성전자에서 굉장히 또 집중을 받고 있죠. 특히나 이 젠슨 황이 삼성전자와 이재용 회장과의 또 긴밀한 만남을 통해서 에이치비엠 포 시장에 대해서 테스팅을 진행 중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대박 종목 여러분들이 어떤 걸 바라보셔야 되냐면 삼성전자 향 반도체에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여러분들 바로 공개 드릴 거니까요. 조금만 아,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일단은 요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많은 증권사, 그러니까 브이아이피 회원을 위해서 이 브이아이피 회원 누굽니까? 여러분들 큰 손들이죠. 자금이 오십억, 백억, 십억 이상 넘어가는 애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첫 번째, 자, 반도체 핵심 제품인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이미 가져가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이차전지 시장에도 진출을 했고 엘지 수주와의 확보한 기업입니다. 자, 창사 이래로 이미 최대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자, 작년에 영업이익이 아홉 배를 폭증을 했고요. 사 년 연속 흑자를 또 전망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분명히 여러분들 에너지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올 건데, 에너지 성장에 있어서도 어때요? 굉장히 또 기대가 되고 있는 아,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얘네들의 모멘텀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자, 제가 여기다가 지금 구독자 회원이죠. 저희 채널 구독을 해주신 분들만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글로벌 친환경 분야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천삼백 퍼센트의 나노 신소재와 더불어서 해상풍력에 대한 일 위로 열두 배 이상 이 씨에스원드에 대한 성장의 스토리를 모두 감춰져 있고 천 원대 숨겨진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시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종목 뭐냐면 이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에서 이것을 이 필수 제품을 아, 공급을 완료를 했고요. 육십 퍼센트 이상 시장 점유율을 지금 독보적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자, 그뿐만이 아니죠. 지금 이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엘지엔솔의 수주를 받아서 상반기에만 최대 수주를 또 달성을 해놨고, 지금 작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아홉 배 폭증을 했습니다. 올해까지도 사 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됐고요. 자, 지금부터 이 핵심 재료들을 좀 공개할게요. 최근에 이 러우 전쟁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미국의 트럼프랑 이 독일에서 어떤 것들을 집중하고 있냐, 에너지 핵심 정책을 또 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에너지 분야에 집중적으로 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가장 그 공장 가동률이 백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생산의 능력을 두 배 이상 증설시킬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 지금 향후 보면은 일, 이 년 안에 지금 매출을 두 배까지 끌어갈 수가 있고요. 이런 전망이 또 영업이익의 폭증으로 또 이어질 거라는 겁니다. 특히나 씨에스원드와 나노 신소재 천삼백 퍼센트의 스토리, 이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정도로 아, 이 단돈 천 원, 이 현재 맥점자리 지금 꼭 여러분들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 힘이라고 아, 제 영상 여기 이 부분을 보셨던 분들한테만 좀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힘이라고 좀 보내주세요. 자, 공일공 이오둘둘 삼영영팔 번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끝까지 봐주셔서 제가 감사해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여러분들의 힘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이 종목 바로 레포트 파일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